후반 갑니다. 자, 오엠씨님께서 오도근 혼자 일 타임 이 팀 정립이요.
아,
몽정우님께서 오도근 이 팀 까비.
어,
예, 경기 북부에서 오도근이 인기가 많네요.
예.
예. 자, 오엠씨 오늘 좀 예, 긴장했던데, 예, 이유가 뭡니까?
부진했어요, 오엠씨. 예.
어제 술 한잔 했나요?
예.
또 팔 강전에 또 잘하겠죠, 오엠씨.
예.
자, 이용규의 손에 공이 쥐어지면서 후반전 시작합니다. 어, 홍기선 좀 길게 나오는데.
네.
아, 맨투맨이군요.
어,
어, 완벽하게 걸렸나요? 이재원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갔고요.
황창모 스크린 좋은데요.
리바운드는 어, 예, 예, 파울이죠, 파울이죠, 파울이죠.
와.
예.
아니, 박수현 선수가 몸을 잘 넣네요.
예.
공을 자기 바운더리 안에 잘 떨궈요.
그렇죠. 예.
김효순이 풀타임, 풀타임 나오네요.
요즘 어우, 어, 예, 뭔가 좀 어색했죠.
<clears throat> 어. 네. 정문보.
어, 정문보 오늘은 정문보가 뜨겁진 않아요, 아직.
예, 예.
일단 쏘지를 못하게 해요.
예.
에스아이비씨에서 의식을 하고, 예.
왜냐면 김효순이 있기 때문에.
자, 쿠프르 삥뽕님께서 농구 입문자를 보기 힘들었는데 항상 동원해서 감사합니다. 아이쿠, 저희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어, 이영조인가요?
와.
자,
에스아이비씨 잘해주고 있어요.
네, 계속 추격합니다. 자, 최양선님께서 최영수 정지가 홍기성 홍인호 박수현 화이팅이라고. 자, 최양선 최구손.
와.
예, 요즘 또 농구 존나 잘한다는데, 예, 원래 잘했지만.
맞아요.
자, 박수현 걸렸고요.
와, 박스 좋아요.
어, 구윤회.
근데 박수현이 리바운드 잡기 전에, 아니 아니 구윤회가 리바운드 잡기 전에 안 보이는 기술들이 좋네요.
야, 구윤회가, 예. 그리고 엉덩이를 잘 쓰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골밑 살림꾼은 사실 엘리트에선 구윤회예요, 지금.
예.
예. 이재원이 그냥 올려요, 언더로. 어우.
와.
리바운드는, 예, 엘리트.
저거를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정문보 선수가 컨테스트를 끝까지 해요.
예. 그리고 에스아이비씨도 맨투맨인 것 같아요. 서로 맨투맨을 꺼냈네요, 후반에.
예.
역시 젊은 팀.
우와! 와, 대기권 레이업.
말이 필요 없는 공격이었죠.
이야.
아, 인정이네요, 정문보.
예.
예.
대기.
자, 뇨뇨 니니님께서 최용준이 오늘 출전하나요? 라고. 예.
와.
어, 일단 준비는, 채비는 되고, 돼 있으십니다.
아, 노현이 우리 김동완 감독님일 거예요, 아마.
예. 아, 그런가요? 예, 두 분 또 이제,
예. 지금 런, 런닝 하시다가 보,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마.
예, 절친한 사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못 뛸, 못 뛸 것 같아요, 오늘.
자, 자, 다시 십 점 차. 에스아이비씨가 잘 싸우고 있는데, 엘리트가 강해요.
예. 정문보.
이재원. 어우, 예, 이재원 좋습니다. 예.
박수현. 와, 와, 자식, 강, 강창모도 막 날아가네요.
와! 예. 자, 다시 죽이죠. 공격 시간 십 초 있습니다.
와, 강,
자, 오른쪽, 왼쪽 스크린을 받아서 김효승이. 자, 가야죠. 가야죠. 최영수 가야죠. 옆에 오동훈이 뛰고 있는 걸 확인했는데 본인 왼손으로 올리겠죠. 역시.
와, 박수현 뭔가요?
아하. 야, 최영수의 발레가 안 들어간 날이 있네요.
예.
자, 여기 최영수가 잘 줬나요?
최영수의 잘, 아, 잘 막았어요.
오동근. 아하, 이거 어렵죠.
구윤회가 잘 막았어요. 정문보 대기권 레이업.
한 번 더. 와, 들어가진 않았어요.
와,
이재현이 이영규 올라가나요? 이영규가 들어가면 추격을 하지 못합니다.
와, 양팀 너무 빨라요. <clears throat> 와, 정문보 저기 정문보 정문보가 점프해서 저 대기권에서 공, 공기가 너무 희박해 보여요.
아, 죽겠네요. 자, 세우겠죠. 이번에 세우겠죠. 이번에 세우겠죠. 예. 예. 어, 양팀 템포 상당합니다. 자, 홍기성이 구인의 스크린을 받아서 선택은 외곽이었고, 정문보가 두 발을 치지 못하고요.
와, 정문보, 아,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최영수 가요. 이영규 가요, 또 가요. 이영규 원투 밟고 올라가서 못 놓쳐.
잘 따라왔어요.
자, 스코어 이십 대 이십육으로 에스와이비씨가 또다시 육 점 차까지 추격한 가운데 저희의 목소리는 갈리고 있고요.
와, <clears throat>
여주는 뜨겁고요. 날씨는 좋고요. 제 여자친구는 좋고요.
와,
안녕히 계세요. 아씨,
물, 물 마셔, 물 마셔. 와,
정말 힘들다. 아니, 재밌네.
재밌어, 이 경기 재밌어. 와, 진짜 정, <clears throat> 목 갈렸다.
아, 아, 아유. 송세현님 저런 말 잘 안 하시는데.
약 먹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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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템포 너무 빠릅니다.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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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템포가 정말 빨라요. 자, 글로핸드님께서 이영규 좋네요. 예, 영, 이영규 지금 좋고요.
네, 좋아요.
뉴뉴, 자, 김도환 감독님인가요? 뉴뉴님께서 어그로킹보다 두 분의 상태가 그렇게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예.
저희는 모두 담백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김와이티님께서 어그로킹은 누구인가요? 라고.
와, 거의, 와, 이상재 감독님의 나, 나, 남성 호르몬을 보고 계십니다.
오, 이성재 감독님 최근 덕장이셨는데, 예. <laughs> 자, 어, 예, 예, 어, 주현이를 뚫어냈는데, 설마,
주현일, 아, 아,
아, 주현일 참 저런 카드가 후보에서 나온다니 정말 엘리트의 depth는 진짜
예, 예, 예. 주현일도 팍스거든요.
예, 박스죠. 예, 굉장히 박스죠.
예, 예.
대학교 때 정말 남들 녹이고 다녔죠.
거의, 예, 소개팅 나와서 계산 안 하고 가는 그런, 그런, 그 정도의 박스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어, 그 정도면 좀 많이 박스인데요.
예.
자, 여기서 주현일이 영리하게 하겠죠. 와우.
우와.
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명백했어요.
와.
Referee good call입니다.
예.
예, 구인의 손 맞고 나가세요.
<clears throat> 어.
아니, 앵글이 자꾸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무, 무협지에 정문보가 들어갔네요.
자, 최영수가 가속을 붙였는데 왼손.
최영수 스텝 좋아요.
아, 역시 역시 수발레거든요. 예, 아까 발레 한번 예, 트리플 악셀 실패했는데 예, 이번에 보여줍니다, 최영수.
와, 최영수. 예.
자, 이렇게 되면 사 점 차. 어.
예.
자, 상재 감독님이 제
와. 와, 리듬 체조의 최영수.
어, 파울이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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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이겠죠.
와, 와.
예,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예. 강창무 선수, 예, 손 들었어요, 손 들었어요. 박수현 선수 부상이 아니길, 예.
와, 박수현 선수가
아, 저돌적이에요.
거의, 예.
예.
그거를 뚫고 점프하려고.
와, 그니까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프론트 스쿼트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와, 예. 진짜 포크레인이에요, 포크레인.
어, two shot이 아니고 베이스.
와.
예요. 자, 간타피아님께서 해설 재밌고 좋네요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자, 뭐 어쨌든 박, 강창모의 파울로, 어, 여기서 찬스인가요?
예. 좋아요. 잘 줬어요.
넣어줬고요.
구윤회 잘 돌았어요.
주현애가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뒤에서 걸렸어요.
구윤회 또 잡아줍니다.
주현애가 예,
와, 잘 뺐어요. 김효순 뺏겼습니다. 최영수 날아갑니다.
최영수 추격하는 에스와이비씨.
최영수, 최영수, 최영수가 코트를 지배합니다.
어, 지금 자, 최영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친구로서 진짜 지금 소름이 돋아가지고 추워요 갑자기.
에, 에.
와, 최영수 진짜 좋습니다.
자, 리듬 체조의 최영수.
오, 예, 주현애가 이렇게 되면 아마 네 번째 파울인가요? 세 번째 파울인가요?
어, 형 허리로 떨었어. 일단 다른 데 비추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지금 김효, 김효순 선수가 마진이 잘 안 나와요.
예, 예.
방송에서 방송! 오 번 세 개 방송해주세요!
어, 방송까지 신경 쓰는 에스아이비씨의 우리 남성 호르몬의 대표주자 이상재 감독님의 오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아, 저는 제 물 좀 먹을게요, 근데. 아, 목이 너무 아파.
예, 어,
자, 아무튼 삼 쿼터를 지배하는 남자는 최영수죠.
에, 에.
예, 최영수입니다.
리듬 체조의 최영수.
예. 저희 또 우리 보현 씨 또 와 있거든요. 예, 항상 매주 경기장을 찾아주시는 최영수 군의 우리 애인 이면 양에게도 감사의 말씀 올리고요.
에, 와, 네. 여, 어, 훗, 훗, 내 남자친구라고. 아, 이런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예.
에스와이비씨 흐름을 탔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강창모 이재원 걸.
좋아. 강창모 갑자기 자신감을 보이는데. 이재원 어려워요.
어, 이재원 넣으면 역전이에요. 아, 들어가지 않죠. 리바운드 강창모 이겨내나요?
강창모! 두지의 강창모!
강창모 이겨내나요? 어. 아, 쉽진 않죠.
자, 닭발!
홍기성 뛰어요. 홍기성 뛰어요. 홍기성 뛰어요.
닭발!
홍기성 뛰어요.
닭발! 자, 김효순 왔어요.
김효순이 걸렸는데 코너에
잘 줬어요!
주현일이군요. 주현일, 주현일이군요.
주현이!
역시 박스네요. 예, 이 무게감 있는 상황에서 오, 이백육십구 도 아니죠.
와, 에, 결국 주현일 계산은 안 하는 남자 빡세요.
예. 자, 조영수.
거기서 하면 안 되지.
어, 김영현을 데리고 하려 하나요, 굳이?
어려워요.
수비가 좋은데.
와, 오펜스 파울이에요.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주현일.
야하, 이거 사실 지금 엘리트 게임 체인저는 완벽하게 주현일입니다. 지금 거의 삼 분가량을 주현일이 자기 마음대로 휘젓고 있어요.
에, 에,
아니 왜 소개팅을 하는데 자기 가고 싶은 데 하고 가고 싶은 거 먹고 자, 먹고 싶은 술 먹고 계산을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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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계산을 왜 안 합니까, 주현일?
아, 주현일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예, 다 휘젓고 있어요.
진짜 잔인합니다. 에, 어,
대단합니다, 주현일. 게임 체인저는 주현일이에요. 자, 김효순, 홍기성 어디서?
김현수 오늘 마진이 안 나오는데 닭발, 닭발.
아, 최영수!
와, 최영수 리듬 체조.
예, 최영수 본인이 계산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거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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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초점이, 초점이 흐려지네요.
예.
갑자기, 갑자기.
어, 이거 왜 이래 또 앵글. 제발. 어, 초점이 돌아왔습니다.
어, 에, 갑자기 카메라맨이 라섹 수술한 지가 얼마가 안 된 느낌이었어요.
예. 예, 최영수가 영리한 선수라서 초점 흐려진 거 알고 한번 멈췄어요.
강창모, 이영교.
자, 이영교가 심장을 뚫지 못했지만 패스가, 어!
와!
강창모 허리 괜찮나요?
네, 강창모 선수가 이거 작정했거든요.
예. 사실 강창모 선수 구성만 아니라면 저는 주현일 칭찬하고 싶어요.
예.
왜냐하면 이거 안 떴으면 그냥 이 점 준 거거든요.
근데 제, 제 생각에는 김, 김효순 선수를, 예, 오늘 엄청 많이 플레이 타임 보장하고 있잖아요.
정문보로. 예.
근데 그렇다 할 그게 없었거든요. 왜냐면 속공도 안 나오고 삼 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 선수인 거 알지만 엘리트의 depth가 저렇게 좋은데, 예.
예. 그렇죠. 오늘은 김효순이 처음 한 방 빼고는 아직까지는 예, 이렇다 할 활약은 없었다.
예, 맞아요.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자, 강창호 선수 지금 하프라인 갔다 왔나요?
아, 저, 저, 저 길을 막아야 되는데요. 에스아이비씨, 에스아이비씨가, 아, 에스아이비씨가 저 강창모 선수의 one shot을 쏘고 하프라인에 가져오는 루틴을 길을 막아야 돼요.
예. 예.
그 하프라인에 갔다 오는 그 구간.
맞습니다. 지금 아마 못 갔다 온 것 같은데 강창호 십구.
예.
아, 갔다 와야 돼요. 하프라인 갔다 와야 돼요.
와, 예, 아, 루틴이 깨졌는데요.
갔다 와요? 강창모 안 가나요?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자, 채팅창에 저희는 저희는 적어도 인성 영역은 남을 비하하지 않기 때문에 남을 비하하는 채팅도 읽어드릴 수 없습니다.
어, 예.
죄송합니다.
좋아요. 저는 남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도 않고 받, 받고 싶지도 않아요.
예, 예, 그래서 비하하는 내용이 있는 채팅은 저희가 죄송하지만 읽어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예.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구, 농구로서만 보겠습니다.
강창모.
와.